각지에서 우리 로타리안 여러분들께서 우리 경기도 찾아주셔서 환영합니다. 저는 지금 도지사로 취임한 지 지금 채 삼 주가 안 된 새내기 도지사입니다. 제가 추구하는 경기도는 경기도를 기회의 수도로 만들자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기회의 수도 또는 기회는 저는 로타리 정신하고 굉장히 맞닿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추구하는 기회의 수도는 크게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더 많은 기회, 두 번째는 더 고른 기회입니다. 더 많은 기회는 우리 경기도민 여러분께 또는 더 나아가서 대한민국의 경제 활성화, 또 교육과 사회 모든 분야에서의 활력을 불어넣어서 더 많은 기회, 더 일할 기회, 더 공부할 기회, 더 사업할 기회, 창업할 기회, 우리 젊은이들에게 사랑할 기회, 결혼할 기회, 이런 기회를 많이 만드는 것입니다. 경기도는 대한민국 모든 것의 사분의 일입니다. 인구도 사분의 일이고요. 경기도 인구가 지금 천사백만이고요. 경제 규모, 투자, 알앤디 모든 것이 대한민국 곱하기 사분의 일하면 딱 경기도입니다. 우리 경기도에서 그 같은 기회가 많이 만들어진다면 대한민국의 기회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두 번째는 더 고른 기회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굉장히 많은 기회가 주어지는데 또 어떤 사람들에게는 기회가 주어지지 않습니다. 기회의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 기회의 사재기 현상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상대적으로 더 고른 기회가 우리 도민 여러분께 또 더 나아가서 우리 국민 여러분께 가도록 하는 것이 저희 꿈입니다. 서로가 포용하고 상생할 수 있고 함께 사는 공동체를 만드는 것이죠. 백여 년 전에 해리스 변호사께서 시카고에서 로타리 클럽 처음 만들면서 이제까지 몇 년이 우리 사회와 지역사회를 위해서 봉사하고 또 세계 평화를 위해서 일해왔던 로타리 정신이야말로 제 버전으로 얘기하는 기회의 수도 경기도를 만드는 것과 맥을 같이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로타리 클럽의 회원 여러분들은, 우리 로타리안들은 대부분이 전문가들이시고 자기들 분야에서 우리 사회를 위해서 기여하시면서 더 많은 기회를 일을 통해서 봉사를 통해서 만드시는 분들입니다. 또한 우리 사회에 소외된 많은 분들을 위한 사회봉사, 과거의 소아마비 퇴치부터 시작해서 최근에 환경보호에 이르기까지 더 고른 기회를 우리 취약계층이나 상대적으로 양극화 현상에 심 고통받고 있는 취약계층이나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그와 같은 고른 기회를 만들어 주려고 하는 것이 우리 로타리 클럽의 또 로타리언들의 비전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제가 추구하는 기회의 수도 경기도, 더 많은 기회, 더 고른 기회를 만드는 경기도와 우리 로타리 클럽의 취지와 철학은 같은 맥락이라고 생각해서 더더욱 반갑고 환영합니다. 각자 계신 지역사회를 위해서 더 많은 기회와 더 고른 기회를 만들려고 애를 쓰시고 지역사회와 우리 사회봉사 또 세계 평화를 위해서 애쓰시는 여러분들께 경의를 표하면서 우리 경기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경기도가 이와 같은 기회의 수도가 되게끔 함께 관심 가져주시고 힘 보태주신다면 로타리 클럽 회원 여러분들께서 추구하는 그런 사회를 우리 경기도에서부터 먼저 시현하는데 저부터 진정성 가지고 앞장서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경기도 찾아주신 데 대해서 환영 말씀드리고, 이곳 광교는 아주 아름다운 곳입니다. 걸어서 조금만 가시면 광교 호수공원도 있고요. 호수공원 근처에는 함께 맥주 한잔 마시면서 담소를 나누시거나 차 한잔 마시면서 얘기 나눌 수 있는 아주 아름다운 곳이 많이 있습니다. 바쁘시겠지만 잠시 짬을 내셔서 우리 광교 호수공원도 산책도 하시면서 우리 수원과 경기도의 여러분들에 대한 따뜻한 환영의 마음도 같이 봐주시고, 저와 우리 경기도민이 이끌려고 하는, 만들고자 하는 기회의 수도인 경기도를 위해서 함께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성공적인 협의회가 되시기를 기원하고, 또 저 역시 우리 로타리 클럽이 추구하는 그런 가치와 철학을 우리 경기도정에서 펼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다고 하는 다짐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환영드리고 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김동연 경기도지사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